아, 아, 세, 헤, 헤. 사랑은 아름다워서 허리 잡아주세요. 두려움이 반이지. 언제 누가 먼저 돌아설지 몰라. 확실한 건 아니란다. 목숨을 걸었다 해도 믿을 수가 없는 그만. 가슴을 연다고 다 보이려나. 사랑이 가는 대로 순하게 가는 거지. 사람이 사는 이치가 그런 거지. 사랑은 넘쳐도 모자라도 안 되겠지. 아, 아까도 진짜 너무 덥더니 지금 약간 좀 시원해졌어요. 그죠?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아, 이제 오월달밖에 안 됐는데 큰일 났네. 사랑은 오래 갈수록 기다림이 반이지. 너무 믿지 마라. 속을지도 몰라. 확실한 건 아니란다. 평생을 같이 살아도 저 사람의 속을 아나. 맹세를 한다고 다 지키려나. 운명이 가는 대로 따라서 가는 거지. 서로가 반씩 책임을 지는 거지. 사랑은 넘쳐도 모자라도 안 되겠지. 사랑은 넘쳐도 모자라도 안 되겠지. 차렷 경례. 네, 네. 예? 아, 잘해요? 아유, 잘하긴 뭘 잘해요. 얻어 처먹는 거나 잘하지. 그래서 <laughs> 신유 씨 노래 중에 그 마리아라는 노래가 있어요. 마리아 애창곡이 있거든요. 음. 마리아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노래는 같이 불러주셔야 돼. 중간 후렴구가 어떻게 되냐면은 마리아 마리아 좋아한단 말이야. 시작! <laughs> 아우, 여기 계신 분들은 노래 노래 교실도 안 다니시나 봐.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 음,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마리아 마리아 좋아한단 말이야. 시작!
바람잡이 잘한다니까. 내가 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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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신 우리 누님이 잘하시네. 한번 자, 하는 거 잘 들어보세요. 잘하잖아.
아, 바람잡이
마리아 마리아 좋아한단 말이야. 시작! 안해 안해. <laughs> 어렵나? 아, 좀 어렵나 봐. 그냥 저 혼자 할게요.
좋았어. 나 내가 눈을 즐기고 기름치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심한 바람잡이를 좀 안 해.
바람잡이 아니에요. 마리아 마리아 사랑한단 말이야. 마리아 마리아 좋아한단 말이야. 이런 내 맘을 색깔로 표현하면 어떤 색일까? 이런 내 맘을 저 꽃들 중에서 비유하면 어떤 꽃일까? 노란색일까 초록색, 분홍색일까 빨간색, 진달래일까 수선화일까 다른 맞이 꽃일까? 아무래도 나는 좋아요 그댈 닮은 그 무엇도. 오늘 밤엔 고백할 거야. 사랑한다고 말이야. 마리아 마리아 사랑한단 말이야. 마리아 마리아 좋아한단 말이야. 이런 내 맘을 색깔로 표현하면 어떤 색일까? 이런 내 맘을 저 꽃들 중에서 비교하면 어떤 꽃일까? 노란색일까 초록색, 분홍색일까 빨간색, 진달래일까 수선화일까 달맞이 꽃일까? 아무래도 나는 좋아요 그댈 닮은 그 무엇도. 오늘 밤엔 고백할 거야. 사랑한다고 말이야. 아무래도 나는 좋아요 그댈 닮은 그 무엇도. 오늘 밤엔 고백할 거야. 사랑한다고 말이야. 사랑한다고 말이야. 아, 참 노래 들어보니까 어때요? 좋죠? 네, 참 신유 씨 노래가 딱 시계바늘 이후로는 그렇게 크게 뜬 노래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또 이 노래는 또 뜰 것 같았는데 잘 안 뜨더라고. 네, 아무래도 사람들은 좀 신나고 좀 이렇게 들썩들썩한 그런 노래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하울링이 좀 뜨나요, 지금도? 네. 음. 자, 그러면은 어, 어떤 노래를 불러드려야 될지. 아, 하울링이 자꾸 뜨는데. 음, 음. 그러면은 나훈아님의 머나먼 고향 한번 주세요. 예, 연습을 좀 해봐야 돼갖고. 예, 나훈아님의 머나먼 고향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제가 불러본 적은 별로 없어요. 한, 한 번인가 두 번 불러봤는데 그래도 한번 연습할 게만 불러볼게요. 네.
불러야 돼?
네네. 자, 그래서 저희 아침에 오전에 밥 먹고 나왔더니 이제 배고픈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밥을 먹고, 예? 집에서 자요? 돈 벌어야죠. 예.
돈 벌어야지.
<laughs> 아니, 그걸로는 우리 식구가 다 먹고 살 수가 없어요.
머나먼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 사랑하는 부모 형제 이 몸을 기다려 천리타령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잔스레 서름을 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얼쑤! 내, 이게 내 모는 아닌 것 같으니 그냥 마셔야겠어. 내 모는 아닌 것 같으니 마셔야겠어. 천리타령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잔스레 서름을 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차렷 경례. 자, 혹시 여기 다들 밀양이 고향이신 분들이 계신가요? 밀양이 고향이신 분 손 들어보세요. 고향이 밀양이다. 지금 사는데도 밀양이지만 고향, 아, 고향이 밀양이세요? 네. 참, 저도 이제 행사를 전국적으로 여러 군데를 다니는데 저기 밀양 고추축제 그리고 대추축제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온 거예요. 밀양에. 예. 아리랑 대축제까지 세 번째 오는데 진짜 밀양이 정말 정감 가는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아, 각설이 은퇴하면은 밀양, 밀양에 와서 살라고. 저기 얼음골 아니면은 저기 부곡면 쪽에 살라고 생각 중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은 노래 한 곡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희야 주세요. 희야. 진성 씨의 희야. 희야라는 노래 들어보셨죠? 네. 자, 이게 노랫말이 참 좋더라고요. 뭐 잘난 사람이 있으면 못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이 있으면 또 잘난 사람이 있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또 없는 사람이 있고 그런 거죠. 네. 다 저희같이 이게 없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있는 사람들이 또 빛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진성 씨의 희야. 키가 어떻게 돼 있어요? 제 창곡에 안 들어있나? 몇 개 내려가 있어요? 네? 아니, 제 거, 제 거, 제 거. 제 애창곡에. 네. 희야.
아, 사진 찍어간다.
없으면 하나 찍어가지고
저거 사진 찍어가는데?
반만 접어주세요. 네.
차.
아우, 진짜 시원해진다, 이제 진짜. 아, 자, 근데 우리, 우리, 우리 누님들은 어디 갔다가 이렇게 들리신 거예요?
괜찮을걸?
각설이 보러 오신 건 아니죠? 가다가 각설이 하니까 잠깐, 아, 일부러 오신 거예요? 아, 그랬어요? 어, 누구 보러 오셨어요? 보람이 안에, 아, 제, 제 짝지도 알고 계시네. <laughs> 윤슬이도 알고 계시고. <laughs> 네, 자, 요즘에 우리 딸내미 커가는 모습을 보면은, 네, 너무 이쁘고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자, 빨리 집에 가서 보고 싶어요, 우리 윤슬이. 자. <laughs> 그러니까 돈 벌라고, 우리, 우리 애기 분유값 벌라고 지금 나와 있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진성 씨의 희야 올려드립니다. 차렷 경례. 아, 예. 어, 뭐 때문에 그러죠? 더 뒤로 옮기려고?
하울링 때문에. 응. 맞아. 하울링 때문에 좀 올려도 좀 올려야 되는데 답답하니, 답답하게 해야 되니까. 네. 지금 장소가 굉장히 협소해요. 그래서 저 스피커하고 이 스피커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어야 뭐 소리, 이렇게 하울링 소리가 안 나는데 저희 가까이 붙어 있다 보니까 우리 공연하는 사람들도 마이크가 좀 답답해가지고, 예, 목도 금방 쉬고 그럽니다. 네. 자, 제가 이제 돈 벌어가지고 다들 장비 항상 투자를 많이 해요. 네, 진짜 요즘에는 사람들 귀가 엄청 좋아져가지고 듣는 귀가 좋아져가지고 웬만한 음향 시설 가지고는 만족을 못 하시더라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투자를 많이 합니다. 예. 그리고 앞에 있는 스피커 이것도 이제 여기, 여기서 돈 벌면은 바꾸려고요. 네. 그래서 진짜 여기서 얼마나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살려면. 음. 자, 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어르신도 저거 한번 놀이기구 한번 타보세요. 엄청 신나요. <laughs> 우리 핫단이 부마님이 어제 저거 놀이기구 타고서 알배겼잖아. 예. <laughs> 저 타는 것도, 타는 것도 요령이 있어야 되나봐. <laughs> 아, 알배가지고 계란을 해 먹었어요?
장파리가 밥 먹어야 되지. 이걸 보고.
이게 말이요, 방구요. <laughs>
오빠가 사준다면 먹을 수도 있는데 저녁은 내 그랬더니 무슨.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일요일까지 합니다. 일요일까지. 저기 아랑제 본행사가 내일부터거든요. 오늘은, 오늘까지는 이제 본행사가 아니고, 예, 그냥 리허설입니다. 리허설. 내일부터 목, 금, 토, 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삼촌 여기 나와 보셨어요? 아랑제 할 때? 아니, 처음 나오셨어요? 예, 여기 사람들 많이 오나요? 본행사 때 많이 나와요? 네, 네. 자, 많이 나와야 우리도 이제 엿을 많이 팔아가지고 또 돈 벌어서 가, 가야 되거든요. 저는 여기 끝나고 또 이제 부산을 가야 됩니다. 부산. 부산을 가야 돼요. 정말 저번 주에는 남원 춘향제 갔다 왔어요. 춘향제. 춘향제 가서 어, 거기서도 이제 사람들이 물건도 많이 팔아주시고, 예, 사람들도 많이 나와주시고 그래가지고, 예, 거기서, 거기서도 재미를 좀 봤어요. 예, 여기는 어떨지 이제 내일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어디 스피커 됐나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어, 확실히 좀 편해진 것 같긴 한데. 음. 자, 그러면은 진성씨 희야 올려드립니다. 네? 부산, 부산 어디로 가는 거죠? 천마? 부산 천마. 철마, 철마. 예, 철마가 아니라 철마. 기장 근처인가? 예. 네, 거기로 갑니다. 네. 철마.
한우 반값 세일? 거기, 아, 거기 가면은 싸게 살 수 있어요? 네, 한우 좋아하시는 분들, 예, 한우 배 터지게 먹고 와야지. 영양 보충을 좀 해야 돼요. 날씨가 좀 더워지면은 우리도 이제 이것도 체력이 좋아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체력 보충을 많이 하고 와야겠어요. 네. 자, 그러면은 진성 씨의 희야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희야 나를 두고 희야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 있는 사람 있지. 세상사 모든 게 그렇고 그런 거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글둥글 살고 가는 세월 약속하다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자. 세상사 모든 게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나도 한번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원키를 주세요. 원키를 주세요. 원키. 희야 나를 두고 희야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 있지. 세상사 모든 게 그렇고 그런 거지. 얼쑤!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글둥글 살고 가는 세월 약속하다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자. 세상사 모든 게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나도 한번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경매. 아, 참 이 희야는 마지막 부분이 이제 중요한 것 같아. 그 부분을 이제 확 올려야 되거든. 예, 배에서 힘을, 단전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쫙 올려야 돼. 예. 아유, 이거 안 주셔도 되는데. 예, 그냥 연습 삼아서 하는 거거든요.
아까 봤지. 우리 보고 바람제비라고.
예.
바람제비 전혀 아니지.
<laughs> 그러니까 어디 가셨어?
뭐야.
네, 그분은 어디 가셨어?
뭐.
네, 없죠? 예. 그니 못, 그분이 이제 못 배우셔서 그래, 못 배워서.
아, 맞아 죽을 뻔했어. 맞아, 맞아 죽을 뻔했어.
<laughs>
<laughs>
보내버렸어요? 꿀밤 좀 때려줘, 꿀밤, 꿀밤 좀 때려줘요. <laughs> 아직 이백 션이 부족해, 아직 이백 션이. <laughs> 자, 그러면은 진성 씨 노래 한 곡 더 갑니다. 갈 사람, 갈 사람이라는 노래. 네. 인, 혹시 진성 씨의 갈 사람 다들 아시죠, 노래? 네. 아, 몰라요? 음. 여기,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갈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갈 사람 불러볼게요. 전에 이게 어디야? 함평에서 이 노래 불렀다가 사람들 싹 가버려가지고 이제 엿, 엿장수 엿댔거든요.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은 안 갈 것 같아. 예, 괜히 나, 나가봤자 괜히 덥고 갈 데가 없어요. 예, 그냥 여기가 제일 편해. 제일 시원하고. 자, 그러면은 갈 사람 더 올려드립니다. 차렷 경례. 갈 사람 가더라, 갈 사람 가더라. 매달려도 소용없고 애원해도 소용없더라. 처음부터 지키지 못할 그 약속은 왜 해놓고 갈 사람 가더라, 갈 사람 가더라. 어차피 떠나갈 거면 미련 없이 가거라. 좋다. 헤이. 아유, 어르신 시원하시겠어요? 많이 더우시죠? 네, 이 마이크를 벗으세요. 더우니까. 네. 잊을 건 잊어야지, 잊을 건 잊어야지. 사랑할 때 했던 약속 모두 다 거짓말이야. 처음부터 지키지 못할 그 약속은 왜 놓고 갈 사람 가더라, 갈 사람 가더라. 어차피 떠나갈 거면 미련 없이 가거라. 갈 사람 가더라, 갈 사람 가더라. 어차피 떠나갈 거면 미련 없이 가거라. 차렷 경례.
보람아, 국수 퍼진다.
예.
빨리 들어와라.
언제 왔어요, 밥이?